요새 한국에서 유행한다는 닭껍질 튀김도 있어요.
어디?
바로 저기요. 털이 아직도 달라붙어 있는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바꿔달라래.
없는 거를. 최고로 없는 거를. 한국에서 핫하다는 닭껍데기.
여러분, 미국 레이TV 구독해주세요.
레이TV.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레이TV.
오늘은 어디 가시는 거세요?
오늘은 제가 매년마다 가는 곳인데 626 626 Night Market이라고 있어요. 또 먹을 것도 많고요. 그리고 또
가면 어떤 먹거리들이 있어요?
되게 다양해요. 그러니까 히스패닉 음식서부터 일본 음식, 한국 음식도 있고, 그리고 태국 음식, 필리핀 음식, 그러니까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626 Night Market 가볼까요?
1, 2, fight!
Ray TV, Ray TV, Ray TV, yeah. Ray TV, Ray TV, Ray TV, yeah. It's all about K-Town, yeah. 유익한 정보와 맛깔나는 맛집. Ray TV의 새롭게 노는 방식. Ray TV만 보면 싹 다 알지. Ray TV, Ray TV, Ray TV, yeah. Ray TV, Ray TV, Ray TV, yes.
무슨 공연?
그러니까 local 밴드들이 여기에서 와서 신청을 해서 얘네들 공연을 저녁마다 이렇게 하는 거가 있거든요.
뭐예요?
오리지널.
뭐야?
저거
Black tea.
오리지널 밀크티.
땀을 한 바가지로 흘리고 있어.
Black
이거는 뭐예요?
밀크티예요.
이거는 butterfly 레모네이드.
보바가 맛있네.
호박가 맛있대.
맛있다.
야, 양꼬치요. 양꼬치.
오.
우, smell. 오.
한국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한국에는 남포동에 가면 야시장이라고 있어요.
아, 똑같이 돼 있어요?
네?
똑같이 돼 있어요, 이런 방식으로?
이건 스케일이 다르죠? 엄청 커요.
아, 그래요? 미국이 더 큰 것 같아요.
훨씬 크죠? 몇십 배, 몇백 배로 크죠?
아, 그렇구나.
랍스터 굽는 거 보세요.
근데 랍스터가 너무 얇은 것 같아. 반을 쪼갠 건가?
반으로 쪼갠 거죠.
아.
Oh, angel sent from up above. You know you make my world light up. When I was down, when I was hurt, you came to lift me up. Life is a drink and love's a drug. Oh, now I think I must be miles up. When I was a river dried up, you came.
아, 통으로 다 먹어야 돼. 아,
맛이 어떠세요?
맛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데 오면 이런 걸 먹어야죠, 여러분들.
소리가. <laughs> 야, 오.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 음!
To make the stars come out.
Drink from me, drink from me. Pour on a symphony.
When I'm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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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일단 제가 night market 626 Night Market 방문했습니다. 너무나 재미난 게 많고요. 그리고 먹을거리도 또 많습니다. 제가 아까 먹었던 랍스터랑 그리고 garlic 파스타도 굉장히 맛있어요.
여러분, 레이TV 구독, 구독, follow, follow. <laughs>
레이TV.